변화에 대한 유연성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시장 환경이나 여러 가지 대내적인 여건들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좀 더 긍정적인 시각에서 바라보는 이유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다른 회사보다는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. 그러한 역량들과 그러한 핵심 기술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올해 충분히 창을 들고 시장에 나가면 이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2019년 이즈파크!